우리도 시상식을 했지만 사실 이런 생각은 못 했는데.
구교환의 예리함에 감탄하는 유재석.
음악 듣고 팟캐스트 듣고 이제 선배님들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구독하면서 금방 시간 금방 가요. 핑계고 같은 경우에는 더 달리죠.
네.
재밌으니까 시상식을 보고 그냥 확 지나갔어요.
네.
제가 봤던 시상식 중에서 제일 재밌었어요. 저 나중에 후보라도 좀 노미네이트 되면은
아, 그러면 아, 예. 당연한 거지.
초대해 주세요.
올해 연말에 초대할게요. 네.
권한이 있나요?
아니, 없어요.
왜 없어?
아니면은 뭐 축하 독백.
당연하지. 아, 근데 형이 형이 뭐 심사위원이에요.
왜?
뭐.
아니, 그냥 왜 몰라?
나도 잘 모르는데.
해야지.
시상식 포인트는 객석에서 서로 객석을 바라볼 <laughs> 객석의 이 <laughs> 비하인드를 서로 이렇게 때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동휘 씨가 막 얘기하고 있으면 저기서 뭐가 넘어오는데
요렇게 살짝씩만 보이거든요.
네, 네.
일본 귀신 같아요.
잠깐만. 말씀이 심하네.
보통 우리는 시상식에 안뿌를 보잖아요.
그래.
잘된 메이크업을 보는데 우리가 그 뒷면을 길바닥을 보고 있으니까 와, 이게.
맞아.